육십 초로 보는 EPLAN. EPLAN Solution Center.
EPLAN 궁금한 것은 어디에 물어보지?
EPLAN Solution Center에 물어봐봐. EPLAN 상단의 도움말. EPLAN 지원문의 만들기 를 클릭하고 로그인 정보를 입력한 다음 로그인을 클릭해봐. 제목에는 물어보고 싶은 내용의 간단한 정보를 입력해. 상세 설명에는 물어보고 싶은 내용을 자세히 적어줘. 다 적었으면 제출을 클릭하면 끝이야. 고객지원팀에서의 답변은 이메일로 알림이 가고 EPLAN Solution Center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. EPLAN Solution Center 많이 이용해줘.